안녕하세요. 촌집 노을과 바위솔입니다. 아, 금요일날 밤에 내려와서 이틀 동안 이틀 동안 계속 풀만 뽑고 이제 집에 갈 시간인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노을 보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도 노을이 별로 그렇게 예쁘게 나오지는 않았네요. 한 이 주 만에 왔더니 거의 풀이 또 집을 뒤덮어, 뒤덮어 있어서 이틀 동안 풀 정리를 하고. 레오, 레오, 밥 달라고. 아, 그리고 바위솔들은 지금 이렇게 비를 안 맞게 처마 밑에 다 옮겨놓고 조금 그늘이 진 곳으로 옮겨놨는데 죽진 않았지만 지금 꼴이, 몰골이 말이 아닐 정도로 색감이 이렇게. 근데 확실히 그늘 쪽에 있는 애들은 괜찮은데 이렇게 햇빛을 본 애들은 다행히 가을 되면 또 제 모습을 찾을 수는 있어서 괜찮긴 한데 지금 너무 꼴들이 말이 아니라서 확실히 이렇게 비를 안 맞고 해서 죽은 애들은 많이는 없어요. 생각보다 거의 뭐 이 주 만에 삼 주 만에 와서 제가 거의 보살펴 주지를 못했는데도 죽진 않았는데 또 언제 올지 몰라서 이렇게 잔디도 싹 자르고, 이런 저 항아리 뒤쪽에 대나무가 엄청나게 올라와서 매일 올 때마다 지금 다 잘라주고, 여기 처마 밑에도 바위솔들이 있고요. 레오, 와, 밥 줄까? 밥 줄까? 와, 알겠어? 확실히 햇빛이 안 들어온 곳에는 아직 이렇게 색감이 그런대로 지금 한여름인데도 예뻐요. 더위가 한풀 꺾이면 다시 옮겨줘야 되는데, 아, 이거 옮기는 것도 지금 장난이 아닌데.
그렇게 예뻤던 체리도 지금 꽃이 피고 가버려서 지금 모양이 엉망인데, 가을 되면 다시 또 자리 잡고 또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은 너무 모습이 이러니까 그냥 죽지 않은 것만 해도 다행으로 생각해야 되니까. 텃밭은 거의 지금 밀림이 되, 다 되어가고, 여름에는 한낮에는 진짜 숨도 못 쉴 정도로 덥기 때문에 지금 제일 모습이 안 예쁘긴 한데 그래도 한 번은 모습을 남겨둬야 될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노을이 생각보다 잘 안 나와주네요. 가기 전에 레오 밥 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오면 또 영상 올리겠, 올리겠습니다.